장면 25. 성균관 정록청 안. 밤. 이숭인, 권근 등 학관들이 심각한 표정으로 말석의 정도전을 바라본다. 이숭인. 아니, 수업을 중단하자니요. 정도전. 우리 학관들이 나서면 유생들도 호응하여 권당을 할 것이네. 하면 세상의 이목이 우리 성균관에 집중될 터. 그때 전하께 영전공사를 중단하라 주청을 드리세. 자막, 권당, 성균관 유생들의 동맹휴업. 이숭인. 얼마 후면 명나라 사신들의 알성입니다. 정도전. 무고한 백성들이 도륙을 당했는데 알성이 대순가? 권근. 불가합니다. 그간의 일을 돌이켜보건대 전하께서는 결코 영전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섣불리 일을 벌였다가 이제 겨우 자리를 잡은 성균관이 풍비박산날 수도 있어요. 정도전. 하면 팔짱 끼고 지켜만 보잔 말입니까? 권근. 섭을 지고 불 속에 뛰어들 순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숭인. 양촌의 말이 옳습니다. 계란으로 바위를 깰 수 없지요. 정도전. 나무를 꺾는 것이 바람이고 바위를 깎는 것이 파도일세. 부딪혀 보기도 전에 보기부터 해서야. 이숭인. 호의를 도모합시다, 사형. 분하지만 힘이 없는 걸 어쩌겠습니까? 정도전. 힘이 아니라 용기가 없어 보이네만. 권근. 너무 무례하십니다, 사형. 아무리 동문 후배라 해도 도운 사형은 종오품 성균 직강이십니다. 하급자로서 최소한의 예의는 갖추셔야지요. 이숭인. 그만하게 양촌. 정도전. 그렇군요. 소인이 잠시 공석임을 잊었사옵니다. 각별히 조심하지요. 직강 나으리. 문 앞에 선 정도전. 분한 듯 주먹을 부르르 떤다. 밥버릇이 같은 것들.